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아이온2가 출시하기까지 이제 일주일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무소과금이 하면 가장 효율 좋을 것 같은 캐릭터 소개 영상입니다. 아이온2 클래스는 총 8개이며 클래스마다 장단점이 존재하는데요. 무소과금 분들에게 가장 이득이 될 만한 클래스는 뭐가 있을까요? 제가 고민 많이 해보고 분석 한번 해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캐릭터를 고르기 전에 아이온2 경제 상황이나 환경부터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이온2는 만렙이 45예요. 근데 하루에서 3일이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거의 튜토리얼 수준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레벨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 키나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장비 강화, 재료템 제작하고 만들고 할 때 재료템을 살려면 또 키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스펙업의 중심에는 이 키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무소과금 입장에서 적은 투자로 효율을 극대화시키려면 키나를 잘 수급할 수 있는 캐릭터를 골라야겠죠. 세 번째를 보면 초월, 원정 필드 사냥터, 키나 수급처입니다. 자, 제가 여기 영상을 바로 틀어놨죠. 여기가 초월 1단계인데 보스를 잡고 키나 18만을 얻고 있는 영상입니다. 인게임 영상. 근데 이때 라이브 영상에서는 보스만 잡았고 오는 길에 잡몹을 잡지 않았어요. 잡몹이 키나도 준다면 훨씬 더 많이 받겠죠, 키나를. 그리고 여기는 1단계부터 10단계까지 있는데 1단계인데 18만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수급이 되죠, 키나가. 자, 그 다음 인게임 영상에서 공개된 원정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키나 수급처에서 원정이 키나를 얼마나 벌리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아까 초월이랑 다르게 보스를 잡았을 때는 키나를 얻지 못했어요. 오브를 깠을 때. 대신 불의 선전 기준으로 몹 한 마리 잡을 때 5,000 키나에서 8,000 키나를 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스까지 오는데 11만 키나를 획득했어요. 잡몹을 다 잡진 않았단 말이에요. 그걸 봤을 때 최소 원정에서도 11만 키나 이상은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필드 사냥도 보면은 키나가 다 다릅니다. 여기 350, 594, 그 다음 661, 또 여기에서는 1002 키나를 얻을 수 있어요. 필드 사냥터도 키나 차이가 확연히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라이브 영상에서 확인된 것만 이렇지 아마 더 높은 상위 사냥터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이 영상 보시면은 레벨이 46입니다. 몬스터가.
45레벨 이상의 몬스터들의 지역들이 있어요. 높은 지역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지역들에서는 조금 더 좋은 보상들이
자, 여기 보면은 조금 더 좋은 보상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더 강한 사냥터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곳에서는 혼자 가서 사냥하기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필드 사냥터도 파티 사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이온 1 같은 경우는 일반 몬스터가 있고 정예 몬스터가 있어요. 정예 몬스터가 보상이 더 좋기 때문에 파티를 꾸려가지고 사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썰풀도 가능하겠지만 조금 더 좋은 보상, 조금 더 앞서 나가려면 파티 사냥이 필수라는 걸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나오게 됩니다.
네. 이런 거 찾아오실 수 있고요.
자, 그래서 무소과금에게 하기 좋은 캐릭터가 뭐냐? 제가 봤을 때는 호법성입니다. 자, 호법성 같은 경우는 뭐 초월이나 원정 같은 파티 사냥터에서 필수 캐릭터입니다. 왜냐? 아이온1에서 호법성은 버프돌이로 거의 무조건 있어야 되는 캐릭터 중 하나라고 했고요. 근데 심지어 힐까지 돼요. 그리고 치유성처럼 컨트롤이 그렇게 너무 좋지 않아도 됩니다. 손이 그렇게 많이 안 가요. 딜러 정도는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딜도 소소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치유성은 거의 모기딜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필드 사냥할 때도 뭐 파티원이 안 구해진다 그러면 혼자 사냥해도 됩니다. 근데 필드 사냥할 때는 호법성을 많이 필요로 할 겁니다. 제가 좀 이따 스킬을 보여줄 건데 그 이유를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초월, 원정, 필드 사냥터에서는 호법성이 1tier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당연히 과금 많이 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뭘 해도 1tier입니다. 근데 오늘의 컨텐츠는 무소과금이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파티 사냥을 하더라도 딜러 같은 경우는 딜이 안 나오면은 속도도 늦어지고 던전 클리어를 못할 수도 있거든요. 딜 부족으로. 근데 호법성은 버프만 잘 넣고 힐만 잘 넣어주고 간간히 딜만 넣어주면 반응 가기 때문에 그 사람이 과금러가 아니어도 파티에는 끼워줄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딜러가 한 장비가 20레벨이면 호법성은 한 17이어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호법성 버프가 뭐 얼마나 좋길래 파티에서 필요를 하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질풍의 권능 레벨 20이라고 써져 있죠. 20초 동안 자신과 주변에 있는 파티원들 전투 속도를 15%, 명중 200, 치명타 200, 공격력을 20%만큼 증가시킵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물론 스킬 레벨이 20이니까 많이 올려주긴 하겠죠. 근데 이걸로 유추할 수 있는 게 레벨 1당 명중이나 치명타, 공격력은 10씩 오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이브 방송에서 명중이 엄청 중요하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명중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호법성의 질풍의 권능만 봐도 버프가 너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버프 스킬 불패의 진언. 여기 보면은 주변 파티원들의 공격력을 14.5%, 그 다음 방어력을 13.5%, 치명타를 50, 그 다음 뭐 피해 내성, 피해 증폭. 제가 봤을 때 이 수치들은 매우 높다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 게임 해보신 분들은 저 수치가 작지 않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 질주의 진언 레벨 20, 파티원들 이동속도 19.5%, 비행력 회복 20%, 행동력 회복, 둔화 저항, 속박 저항 이런 것도 다 증가시키거든요. 자, 그 다음은 힐입니다. 쾌유의 주문. 처음에 즉시 힐이 들어간 다음에 8초 동안 2초 간격으로 또 소량의 힐이 조금씩 조금씩 도트 힐 같은 게 들어간다는 말이죠. 그리고 최대 생명력의 10%만큼 생명력을 추가 회복합니다. 호법성의 힐이 모기 힐은 아니에요. 보면 예, 이 정도면은 굉장히 우수한 힐입니다. 자, 호법성 제외하고 무소과금 2회 추천 직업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치유성입니다. 왜냐면 치유성은 무조건 필요할 겁니다. 아무리 호법성이 힐러가 있다 해도 치유성같이 정화도 있고 부활도 있고 힐이 있지 않으면은 난이도 높은 초월 같은 경우는 깨기 힘들 거예요. 그리고 아이온 원작에서는 필드 사냥터 정예 몬스터를 잡으러 갈 때 중반부 좀 지나면은 필드 몬스터도 뭐 스턴 이런 걸 거나봐요. 거기서 이제 정화를 해줘야 되는데 정화를 해줄 수 있는 게 치유성밖에 없습니다.
근데 저는 치유성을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 솔프라는 인게임 영상 봤는데 너무 약해. 거의 모기딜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죠? 그래서 저는 호법성을 할 겁니다. 왜 근거리 딜러는 없고 원거리 딜러만 있냐면 아무래도 맞아야 되잖아요. 사냥할 때 장비가 좋지 않으면 엄청 아플 겁니다. 계속 피탐하고 다시 사냥하고 피탐하고 다시 사냥하고 이거는 별로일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거리 딜러를 하셔가지고 필드 사냥할 때 컨트롤하면서 최대한 덜 맞고 피탐하는 횟수를 줄이는 게 키나 볼 때 좀 더 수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원거리 딜러의 조금 아쉬운 점은 내가 과금력이 따라가지 않고 딜이 나오지 않으면 파티 던전에서 끼워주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딜이 부족해서 못 깨는 경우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딜러는 결국 투자를 많이 해야 할 것 같다는 제 생각입니다. 그래도 굳이 딜러를 하시겠다 하면은 원거리 딜러를 하셔가지고 어떻게든 필드 사냥에서 키나를 많이 모아서 spec up을 많이 해야겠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래도 게임이 나와봐야 알겠죠. 제가 이렇게 추측한다고 해서 다 이렇게 되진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참고만 하시고 하고 싶은 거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아마 호법성을 80% 이상 할 것 같아요. 혹시나 호법성 할 생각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